주어진 식의 값을 구하시오. 탄젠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x는 탄젠트 x분의 일이 됩니다. 여기서 이분의 파이면 구십 도가 되니까 구십 도에서 x만큼 뺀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은 탄젠트 x분의 일이 된다는 뜻이 되죠. 그러면 주어진 식에서 탄젠트 팔십구 도는 탄젠트 구십 마이너스 일 도가 되기 때문에 공식에 따라 탄젠트 일 도분의 일이 됩니다. 그러면 탄젠트 팔십팔 도는 구십 마이너스 이 도니까 탄젠트 이 도분의 일이 되죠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사십육 도에서부터 팔십구 도까지는 역수로 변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고 일 도부터 사십오 도까지는 그대로 나타내줍니다. 자, 그러면 사십육 도부터 팔십구 도는 변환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줬을 때 맨 앞에 항과 맨 뒤에 항이 탄젠트 일 도로 서로 어, 같아지니까 이렇게 묶고요. 그 다음 것도 묶고 이런 방식으로 묶으면 총 마흔네 쌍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얘네들은 서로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역수끼리 곱하면 일이 되죠. 그래서 일 곱하기 일 곱하기, 즉 마흔네 번을 곱한 다음 탄젠트 사십오 도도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식의 값은 일이 됩니다.